하이랜더 이십오 년식 모델이고요. 이렇게 엠블럼이 파란색에서 원래 저렇게 파란색인데 이렇게 블랙으로 변경이 됐어요. 그리고 이 모델은 리미티드 등급이라서 이렇게 휠이 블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엑스씨 육십이나 엑스씨 구십 하시는 것보다 차라리 뭐 시에나나 하이랜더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제이비엘 사운드 들어가 있고, 그리고 adaptive cruise도 볼보보다 훨씬 더 좋고요. 그리고 뭐 ambient light 같은 건 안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 리미티드 모델이기 때문에 파노라마 선루프 빠져있고 이 열에 열선 시트가 빠져 있습니다. 차는 좀 작아 보일 수 있는데 실제로 운전해보게, 운전해보니까, 시승해보니까 차가 생각보다 많이 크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좀 만족스럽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토요타 렉서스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시게 되면 일 년마다 보증 연장해주는데 이런 것도 좀 신경 안 쓰고 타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, 최장 십 년까지도 보증 연장이 되기 때문에 이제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브랜드가 토요타 렉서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칠 인승 모델이라서 또 이 자녀가 둘 있으면은 보-, 그 혜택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자녀 혜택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흰색이라서 이렇게 white and black 느낌이고, 블랙은 이제 all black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